본문은 사무엘하 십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아침이 되었습니다. 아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경험하는 시간입니다. 그러나 지금 다윗에게 이 아침은 범죄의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맑은 정신을 가진 아침에 다윗은 범죄 행각을 벌입니다. 다윗이 편지를 적었습니다. 당시 편지는 두루마리 형태로 되어 있었는데 다 쓴 후에 작은 진흙덩이로 봉인했고 허가된 사람만이 그것을 열어볼 수 있었습니다. 다윗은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들려 요압에게 보내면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다윗은 치밀하게 계획을 세워서 우리아를 살해하도록 교사합니다. 그것도 충직한, 그래서 그 편지를 몰래 열어보지 않을 우리아의 손에 들려서 요압에게 전달하게 합니다. 이 편지를 받아든 요압은 랍바성을 살펴서 적군의 강한 용사들이 있는 것을 아는 곳에 우리아를 두었습니다. 랍바성 사람들이 나와서 요압과 더불어 싸울 때 다윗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엎드러지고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습니다. 우리아의 죽음은 전쟁에서 싸우다가 어쩔 수 없이 전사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치밀하게 계획된 살인입니다. 우리아가 죽자 요압은 곧장 다윗에게 사람을 보내서 그 전쟁의 모든 일을 보고합니다. 그때 요압은 전령의 입에 말을 넣어줍니다. 전쟁의 모든 일을 네가 왕께 보고하기를 마친 후에 혹시 왕이 노하여 너희가 어찌하여 성에 그처럼 가까이 가서 싸웠느냐? 그들이 성 위에서 쏠 줄을 알지 못하였느냐? 여룹베셋의 아들 아비멜렉을 쳐 죽인 자가 누구냐? 여인 하나가 성에서 맷돌 윗짝을 그 위에 던짐에 그가 데베스에서 죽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성에 가까이 갔더냐 하시거든 너는 왕에게 말하기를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라. 전쟁의 모든 일을 보고할 때 왕이 어리석고 무모한 전략에 대해 책망한다면 우리아가 죽었다고 말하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특이한 것은 기드온의 아들 아비멜렉이 데베스에서 망대에 가까이 갔을 때 여인이 던진 맷돌 윗짝에 죽은 것을 말하면서 여룹바알이라 불리던 기드온의 이름을 여룹베셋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여룹바알은 바알과 쟁론하는 자라는 뜻인데 여기 사용된 여룹베셋은 수치스럽게 논쟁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여룹바알이 아닌 여룹베셋을 사용한 것은 다윗이 지금 우리아를 죽이라고 명령해 놓고 그 명령을 충실히 수행하다 생긴 인명손실에 대해서 요압에게 책임을 묻는 것은 옳지 않다는 의도입니다. 아군의 손실로 인해 다윗이 그 잘못을 추궁한다면 우리아의 살해 명령을 내린 다윗이 수치스러워진다는 사실을 은연중에 드러내는 것입니다. 전령이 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요압이 그를 보낸 모든 일을 다윗에게 아뢰었습니다. 랍바성 사람들이 우리보다 우세하여 우리를 향하여 들로 나오므로 우리가 그들을 쳐서 성문 어귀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때 활 쏘는 자들이 성 위에서 왕의 부하들을 향하여 쏘았고 왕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죽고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그러자 다윗이 전령에게 이르기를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함락시키라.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고 했습니다. 다윗은 우리아가 죽었다는 사실 하나로 다른 모든 문제를 덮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아군의 희생이 있었는지는 그에게 관심사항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전쟁의 상황에서는 누구나 죽을 수 있다고 말하므로 우리아 전사 사건의 본질을 우연에 의한 것으로 호도하고 있습니다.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는 그 남편 우리아가 소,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의 남편을 위하여 소리내어 가슴을 치며 울었습니다. 남편에 대한 죄책감과 더불어 남편의 죽음에 대한 고통을 부둥켜 안고 가슴을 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밧세바는 우리아의 죽음의 실체에 대해 정확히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장례를 마치자 다윗이 사람을 보내어 밧세바를 왕궁으로 데려와 자신의 아내로 삼았습니다. 밧세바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다윗이 행한 그 모든 악행들이 감춰진 것 같았지만 사람의 마음속까지 살피시는 하나님은 그 모든 일을 보고 계셨습니다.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했습니다.